뒤에 뭘 대고 해? 처음 시작할 때.
오, 좋다. 이거 예쁘지? 어, 예쁘다.
이렇게 이렇게. 네. 뭐했다 조금 내가. 입금 4,000원이었지. 응. 아니 너네 그래서 자꾸 우리를 빨리 그래. 그러고 갑자기 자 누구 오빠가 불렀다 해가지고 학교 가야 될 것 같다고 바로 사람들이 찍었어.
사고로 최대한 맞춘 거야?
좋다. 누가 지었는지 손 대보기.
접니다.
근데 나였음 사실.
뭘 이래 자꾸.
다 내 거지? 어, 다 내 거야. 아, 네. 그렇게 치면은 가도 돼. 교수님이 가질 거면 다 가지라고. 아니 근데 무슨 아 말이 안 나오네. 제가? 아 제가 아니 보안 쪽이 그 계정 아 그쪽이 유독 까탈스러워가지고 막 하고 하는 거. 근데 한 번 해보면 진짜 애플의 보안이 그래서 나는 목적성이 있어서 거기를 따로 판 거면은 할 수 있겠는데. 그니까 나 존나 뭐라 할 거야, 걔네한테. 나 걔네랑 며칠 동안 말도 안 할 거야. 그럼 존나 서운함. 씨발.
탄력적이야, 아니야?
이민 괜찮아.
아니야. 확 안 나와, 대답이. 지금 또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. 자, 쌤 사라져도 이게 남아있어야 돼. 가격 탄력성이 크다.
어, 나 이거 올려.
가격 올렸는데 놀래가지고 판매량이 확 주는 거, 구매량이 확 주는 거, 그런 탄력성. 가격을 올리면 작은 상품이야. 그럼 이 업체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가격을 딱 올렸어.
그 우리 그 너네 하는 거 융합 전공.
그럼 그래서 본인이 같은 업체라 할지라도 내가 아이템들을 딱 봤을 때 소비자들이 판매를 MT가 작년 거 올해 거 판매 딱 보면은 어떤 것이 탄력적인지 아닌지 그런 경향들이 보여요.
아, 나 진짜 올려.
제품의 어떤 그 디자인이나 아이템들에 따라서. 그럴 때 우리가 실장님, 아니 사장님한테 그 지시 떨어졌어. 다음 달, 다음 시즌에 매출액 올려. 그럼 어떻게 올릴 거야? 그럴 때 아이템을 일괄적으로 인상해버리면 폭망하죠. 왜냐하면 탄력적인 큰 상품 들어가 버리니까. 일부의 일부에 대해서 조금 올리고 변동하고 어떤 애는 놔두고 이렇게 해야지 전체적으로
나 이거 올려.